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막차라는 단어가 주는 그 묘한 긴장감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술 한잔하고 집에 가려는데 전광판에 곧 도착이라고 떠있는 그 마지막 버스, 그걸 탔을 때의 안도감과 놓쳤을 때의 그 캄캄한 막막함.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가 바로 공무원이라는 진로를 결정질 막차에 대한 겁니다. 2026년 공무원 시험 일정이 발표됐는데 수험가 전체가 그야말로 폭풍전야입니다. 단순히 시험 날짜가 나와서가 아닙니다. 정부가 2027년부터는 공무원 시험의 판을, 아니 룰 자체를 완전히 갈아엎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엉덩이 무겁게 앉아 암기만 잘해서 시험 잘 본 사람은 안 뽑겠다. 상황 판단 빠르고 논리적인 사람을 뽑아서 돈도 제대로 챙겨주겠다. 이게 정부의 메시지입니다. 이 변화가 지금 책상 앞에 앉아 계신 여러분에게는 기회일까요? 아니면 위기일까요? 2026년 4월 4일, 우리가 알던 시험의 마지막 날. 일단 확정된 결전의 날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분이 도전하는 국가직 9급, 2026년 4월 4일 토요일입니다. 식목일 하루 전 벚꽃이 흐드러지게 필 때 책상 앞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를 치러야 합니다. 인사혁신처가 일정은 작년과 거의 비슷하게 잡았습니다. 마지막이니까 헷갈리지 말고 하던 대로 준비해서 유종의 미를 거둬라 라는 배려겠죠. 하지만 지금 독서실에 계신 분들 혹은 퇴근 후 졸린 눈 비비며 인강 듣는 직장인 수험생분들의 심정은 비장함을 넘어 공포에 가까울 겁니다. 올해 못 붙으면 죽음이다. 무조건 26년에 끝낸다. 왜냐하면 지금 기존 수험생이 공부하던 방식, 한국사 연도 달달 외우고 영어 단어장 씹어먹으며 성실함으로 승부 볼 수 있는 시험은 2026년이 사실상 마지막이기 때문입니다. PSAT의 공습, 이제 노력으로 커버 안 되는 영역이 온다. 그럼 도대체 뭐가 그렇게 무섭게 바뀌느냐? 정부가 PSAT, 즉 공직 적격성 평가를 9급 시험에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까지는 누가 더 끈기 있게 많이 외웠나를 보는 지식형 시험이었다면 앞으로는 누가 더 논리적이고 상황 판단이 빠르냐를 보는 적성형 시험으로 바뀌는 겁니다. 원래 5급 행정고시나 7급 시험에만 있던 건데 이걸 9급까지 내리겠다는 거죠. 특히 30대, 40대 늦가기 수험생분들은 이 대목에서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나이 먹어서 머리 회전도 예전 같지 않은데 IQ 테스트 같은 걸 본다고 사실 암기는 엉덩이 힘으로 어떻게든 비벼볼 수 있는데 이런 적성 검사는 타고난 감각이 없으면 점수 올리기가 쉽지 않다는 속설이 있거든요. 축구 선수한테 갑자기 내년부터는 농구 룰로 경기한다고 하는 격이니 기존 수험생들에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당장 내년은 아니고 연구 용역 거쳐서 2027년 이후 확정, 거기에 2년 유예 기간을 둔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떨어지면 저 낯선 시험을 처음부터 다시 준비해야 한다는 불확실성 자체가 기존 수험생을 가장 힘들게 합니다. 그 대신 내민 당근, 9급 초임도 월급 300만 원 줄게. 시험만 어려워지는 게 아닙니다. 합격 후의 대우도 확 달라집니다. 이건 여러분의 직업 선택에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될 뉴스입니다. 정부가 2027년까지 9급 초임 공무원 월급을 300만 원 수준으로 올리겠답니다. 그동안 공무원 박봉이라 편의점 알바보다 못하다, 겸직도 안 되는데 어떻게 사냐 자조 섞인 말이 많았는데 이제 생계를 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준으로 맞추겠다는 의지입니다. 가장이신 분들 혹은 결혼을 앞둔 2030 세대에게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겠죠. 또 일 열심히 하는 공무원에겐 확실하게 보너스를 주고 일하다 생긴 실수는 면책해주는 제도도 강화됩니다. 지금 이 순간 책상 앞에 앉은 당신에게 20대 대학생부터 이직을 꿈꾸는 30대 대리님, 그리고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40대 가장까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공무원 수험생분들의 어깨가 얼마나 무거울지 감히 짐작해봅니다. 이번 2026년 시험은 단순히 1년에 한 번 있는 기회가 아닙니다. 구시대의 문이 닫히고 신시대의 문이 열리는 그 경계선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이번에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밤마다 엄습해 오겠죠. PSAT이라는 낯선 괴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책장이 잘 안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이 불안감은 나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내 옆자리 경쟁자도 똑같이 떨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마지막이라는 절박함이 흐트러진 내 마음을 다잡아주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수 있습니다. 막차는 떠나지만 인생의 노선은 많습니다. 2026년은 암기형 인재들에겐 놓칠 수 없는 마지막 막차입니다. 지금 하던 공부 의심하지 말고 4월 4일까지 밀고 나가십시오. 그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설령 정말 만에 하나 이번 막차를 놓치더라도 너무 미리 겁먹지는 마십시오. 세상이 사고형 인재를 원한다면 또 거기에 맞춰서 진화하면 됩니다. 제도가 바뀐다는 건 위기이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암기의 늪에서 벗어날 새로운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요. 마지막 버스를 놓치더라도 택시를 타도 되고 기다렸다가 더 좋아진 첫차를 타도 됩니다. 성실하게 오늘 하루를 채워가는 사람은 어떤 제도가 와도 결국 자기 책상을 찾아가더군요. 내년 봄 벚꽃보다 더 환하게 웃을 여러분의 합격을 미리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이야기였습니다.